자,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 어제 티켓팅에 성공하신 분들은요 <laughs> 너무너무 좋아하고 어, 전생에, 전생에 나라를 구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평가를 할 정도로 어제도 임영웅의 티켓팅은 역시 피켓팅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임영웅은요 어제 티켓팅과 관련해서 오늘 아침에 이제 이 티켓팅이 초고속으로 매진되지 않습니까? 이 초고속 매진과 관련해서 영상을 하나 유튜브에 올렸어요. 영웅시대에게 감사하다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요, 상암 콘서트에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의 노래를 부르면서 부르기 전에 영웅시대에게 감사의 편지를 올리는 나레이션이 있지 않습니까? 그 나레이션을 하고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을 부르는 영상을 올렸는데, 이 내용이 뭐냐면 자신이 이렇게 상암 콘서트에 이 무대에 설 수 있었던 것은 다 여, 여러분 영웅시대 덕분이다 라고 하는 감사의 나레이션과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의 노래를 부른 거예요. 여기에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는 이 별빛 같은 여러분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존재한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한다. 눈물이 난다. 라고 하는 그런 영상을 올렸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예요. 우주에 붙이는 편지. 우주가 영웅시대예요. 영웅시대에게 보내는 사랑의 고백이에요. 이 영상, 유튜브 영상의 제목은 임영웅 I am Hero The Stadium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임영웅 리사이틀 티켓 오픈 기념인데, 이 제목이 조금 더 어, 적극적으로 쓰면은 티켓 초고속 매진 기념 감사의 편지예요. 영상 편지예요. 여기 보면요, 어, 상암 콘서트에서 나레이션으로 나는 여러분은 우주고 나는 이 우주 속에 작은 면지, 작은 점과 같은 존재지만은 여러분이 나를 이렇게 키워줬다. 여러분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상암 콘서트를 할 수 있었다. 이 무대에 설 수 있었다. 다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다 영웅시대 여러분 덕분이다. 어제 어, 임영웅의 리서, 이 리사이틀의 티켓이 이렇게 초고속으로 매진될 수 있었던 것은 다 영웅시대 여러분 덕분이라는 것을 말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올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은 감사할 줄 아는 따뜻한 인성을 갖고 있는 아티스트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이렇게 나레이션을 합니다. 나는 여러분들은 우주, 나는 먼지 점과 같은 존재인데 나를 이렇게 상암 콘서트에 무대에 설 수 있게 한 것은 다 여러분의 덕분이다. 여러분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렇게 감사의 사랑의 고백을 하는 나레이션을 하고, 여러분 덕분에 앞으로 저는 뭐죠? 안주하지 않고 이렇게 열심히 하겠다. 더 더 큰 꿈을 꾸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나레이션을 하고 이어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을 부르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덕분에 이렇게 설 수 있어서 눈물이 난다. 너무너무 감사하다 하는 것을 대신해서 영상을 올린 거예요. 어제 티켓이 이렇게 초고속으로 매진될 수 있었던 것은 영웅시대 여러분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 라고 이렇게 감사해 영웅시대의 사랑을 고백하는 영상 편지를 이렇게 올린 거예요. 역시 임영웅은 바른 인성, 감사할 줄 아는 따뜻한 인성을 갖고 있는 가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제요, 어, 이렇게 초고속 매진과 관련해서 각 언론이 보도를 쏟아냈어요. 그 표현도 다양해요. 재밌는 어, 제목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면요, 엔터 뉴스, 뉴시스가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어요. 임영웅의 고척섬의 이 리사이틀 공연이 육 회 공연도 단숨에 매진됐는데, 어제 티켓팅 규모가요 십만 명 규모지 않습니까? 단숨에 매진이 된 거예요. 뭐 두 시간 만에 매진이 됐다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는데, 초고속으로 매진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다 영웅시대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렇게 감사할 줄 아는 가수가 임영웅이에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경향은 이렇게 제목을 달았어요. 임영웅 리사이틀 육 회차가 초고속으로 매진이 됐다. 그리고요, 임영웅 콘서트는 이변은 없었다. 이변이 없는 거예요. 이변 없이 티켓팅, 피켓팅 했어요. 육 회 전석이 매진이 된 거예요. 임영웅 티켓팅에 좌석이 남고 할 수는 없죠. 어제 피 튀기는 티켓팅 전쟁했었어요. 동시에, 그러니까 말하자면 대기 인원이 제가 앞선 영상에서 이십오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니다, 최대 대기 인원이 삼십만이었다라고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있어. 어떤 분은 또 삼십오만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엄청나게 많이 사람들이 몰렸다. 그래서 초고속으로 매진된 것은 다 여러분들 덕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감사, 사랑을 고백하는 영상을 오늘 아침에 유튜브에 올린 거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뉴, 뉴스원이네요. 뉴스원은 막강 티켓 파워 임영웅 고척돔 리사이틀 육 회 전석이 매진됐어요. 매진된 거는 <laughs> 당연한 거고 초고속으로 두 시간 만에 매진이 된 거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경제는 이런, 이런 제목을 다뤘네요. 임영웅 리사이틀 고척돔의 육 회차 전석이 매진됐는데 경이로운 기록이다. 재밌는 제목이 많아요. 경이로운 기록이에요. 또 피켓팅이 된 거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타는, 아, 스타뉴스는요. 불효자는 웁니다. 임영웅 고척돔 콘서트 육 회차 전석이 매진됐다. 많은 분들이 이제 부모님들에게 티켓을 구해주기 위해서 도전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티켓팅에서 실패함에 따라서 불효자는 웁니다 라고 이렇게 해서 앞선 영상에서 제가 썸네일의 제목을 다뤘더니 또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걸 좀 지적을 하더라고요. 불효자는 웁니다라는 제목을 달지 마라. 왜냐? 아니다. 젊은 사람도 자신이 가기 위해서 티켓팅 하는 분도 굉장히 많다. 꼭 왜 임영웅 팬은 중장년의 노년층인 것처럼 표현하지 말라 이렇게 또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맞습니까? 그러니까 언론이 이렇게 보도한 거와 관련해서 저도 앞선 영상에서 불효자는 웁니다. 그러니까 많은 자녀들의 티켓팅 도전도 실패했다라는 것을 표현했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이 젊은 사람들도 본인이 가기 위해서 했다가 실패를 했고 또 임영웅 어, 팬들을 마치 이 뭐죠? 어, 아날로그, 그러니까 디지털에 약해서 이 도전을 못하는 것처럼 노년층으로 표현되는 느낌을 주는 그런 제목이다. 이런 제목 쓰지 마라 라고 <laughs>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지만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재밌는 제목이 하나 있습니다. 이건데 이게요, 어, 탑스타 뉴스의 김경애 기자가 임영웅의 찐팬인 것 같아요. 임영웅 관련해서 기사를 계속 쓰고 있는데 재밌습니다. 쉬우면 임영웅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제 티켓팅이 만약에 쉽게 티켓팅이 가능했다면 임영웅의 리사이틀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가수의 이 티켓팅이다 라고 하면서 이 기사를 썼는데 기사 내용이 너무너무 멋진 음, 그래요. 그래요. 한번 이걸 좀 읽어드려야 되겠는데 김경애 기자가 양해를 한다면 이 기사를 좀 읽어드릴게요. 너무 재밌어요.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저 하얀 모니터 화면 위에 끝없이 이어지는 영원한 예매창의 대기 숫자들.
대기 순서는 썰물같이 하나둘 빠져나가, 나, 나가고 오로지 붉은색의 예매로 넘어가기만 하면 되는데 기다림은 백로처럼 목만 길어질 뿐이다. 어, 재밌게 표현했어요. 아, 누구던가 이렇게 간절하고 애달픈 마음을 맨 처음 손가락 끝으로 느끼는 한, 느끼게 한 그는. 그러니까 이 티켓팅에 성공을 해서 이 짜릿한 마음을 느끼게 한 그는 누구일까? 임영웅이죠. 이 유치환 선생의 소리 없는 아우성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하기야 쉬우면 임영웅이 아니지. 아, 멋진 표현입니다. 이런 보도도 있는데 어제요 많은 언론이 이제 보도를 쏟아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관련 기사가 이렇게 많아요. 여기에 임영웅의 초고속 매진과 관련해서 막강 티켓 파워, 매진이 체질이다. <laughs> 이번에도 어김없는 전석 매진. 자, 고척에서 다시 만나요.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연말 연초 고척돔을 꽉 채운다. 전석이 매진됐다. 어김없이 불효자를 속출시켰다라고 이런 제목이 있는데 불효자 쓰지 말라는 거예요. 자, 이렇습니다. 초고속 매진이 됐다. 초스피드 전석 매진. 경이로운 기록. 임영웅의 저력 여전했다. 오픈 동시에 또 매진이 된 거예요. 효도 성공. 뭐 이렇습니다. 어제도 이 초고속 매진과 관련해서 언론 보도가 엄청나요. 아우, 이 정도네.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어, 임영웅의 리사이틀 티켓팅과 관련해서 초고속으로 매진된 것과 관련해서 임영웅이 영웅시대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는 영상 편지와 같은 영상을 유튜브 채널 에스엔에스에 올렸고 각 언론이 이렇게 보도를 쏟아내서 이 부분을 정리하고 또 의미를 좀 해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